물소가 잠수도 하네요. 아, 저기 뭐 막 날파리들이 달라붙으니까 날파리들을 제거하려고 지금 물에 담궜다 뺐다 하네요. 아, 지금 개구리 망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개구리 망. 어디? 아, 이렇게 고기망 이걸로 빠도 잡아, 빠?
กบกบ
아, 개구리 잡는 거구만. 아, 개구리 잡는 거라네요. 아, 또 고기 잡는 용도는 따로 있고. 이건 뭐야? 뭐, 젓갈?
เหีย เหียมัน บ่ฟักปลาเข็งเออ
빠덱? 아, 싸, 작은 물고기라네요. 아주 새끼 물고기. 아, 그것을, 아, 속에다 넣어놓네요. 아, 그러면 개구리가 그걸 먹으러 일로 들어가서 못, 못 나오는가 봐요. 아, 아, 이렇게 들어가면은 못 나오게끔 구조가 돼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거예요, 나올 때는. 아, 또 이렇게 유장까지 합니다.
โอ้ยคุ้ยผ้า นอนเนาะโอ้ยบ่ได้เรื่อง
아, 쿠아? 뽀빼냥.
เหยียบ
라오스 사람들은 보빼냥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냥 무조건 괜찮아요. 저도 그래서 배웠습니다. 좀, 어, 불가능한 것도 보빼냥.
ยัง
<laughs>
ไป
바이. 아, 이렇게 지금 오후 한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아, 그런데, 아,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어, 이제 이걸 수거하러 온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라오스 사람들은 아주 다양한 곳에서 먹거리를, 어, 이렇게, 어, 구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또 벼 사이에, 아, 이렇게 또 저 개구리가 자주 출몰하는 지역인가 보죠. 아, 잘 개구리가 들어가도록 길을 내줍니다.
아, 또, 또 작은, 아, 생물고기, 작은 물고기라고 합니다. 작은 물고기를 그 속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또 유장을 해줍니다. 풀을 뜯어서. 개구리가 아는 모양이죠. 아, 왜 이거 버, 안, 버라이?
어. ปกไว้
아, 유장을 해주는 거예요, 유장. 장소를 찾는 모양이에요. 뭐, 아무 곳에다 안 놓네요. 장... 이렇게 또 놓습니다. 지금 이 벼농사를 하고도 농약을 안 해요. 완전 무공해 농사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개구리가 있죠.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농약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개구리가, 개구리가 거의 논에서 찾아보기가 어렵잖아요. 저희 어릴 적만 해도 아주 많았었는데, 근데 여기는 아주 뭐 개구리, 저녁이면 개구리 소리가 아주 그냥 합창을 합니다. 네. 네, 지금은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네, 개구리가 얼마나 잡혔을까요? 네, 지금은 개구리가 잡혔는지, 어, 확인하러 왔습니다.
อืมประมาณว้าวมีประตู
미미미? 헤헤, 예, 한 마리도 안 잡혔네요. 아, 자, 개구리가
ย่างูอะ
볼까요? 미, 미, 미버?
บอปูอืม งูงู
버? 버? 어이. 아, 뭐가 잡혔네요. 어휴, 어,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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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어이, 뱀이 잡혔어요, 뱀이. <laughs> 어이, 깜짝 놀랐네. 뱀 몇 마리? 쌍, 쌍또, 능또? 아, 뱀하고, 어, 저것이 잡혔네요. 이거, 이거, 뭐냐면 따이?
อืม
따이? 꽤! 어이, 무섭네요. 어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뱀이 다 잡혔네, 뱀이. 잡히라는 개구리가 안 잡히고, 어휴, 깜짝 놀랐습니다. 뱀이 들어있어요. 아, 저 뱀, 여기 지금 살면서 뱀 구경해 본 지가 이렇게 많이 없거든요. 어, 생각보다 뱀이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뱀이 없어요. 저희 집에서도 뱀 나온 적이 한 번 없습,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주변에서는 제가 한 두 번 정도 봤었는데, 아유, 참. 여기는 잡혔을까요?
โอ้ยบ่มีกบเลยปูบ่มีบ่มี
아이, 개구리, 뭐요, 개구리. 헤이, 개만 또 한 마리 잡혔어요.
มีกบเลย
개구리는 잘 안 잡히네요. 또 다른 장소에 왔어요.
โอ้กบนี่แต่
이봐?
แย่โอ้มี
하이, 이렇게 자, 이렇게 뭐 한 마리도 안 잡혀갖고 어떻게 먹고 살아?
ระวังระวังลม
그 전전날은 많이 잡았다 그래요. 근데 오늘은 제가 또 카메라 들고 있는지 아는 모양입니다. 한 마리도 안 잡혀줬네요. 아, 저속에 뱀이 들어가도 못 나오네요. 아, 아침부터 참.
ตัวอ่าอ่าโอเคหนึ่งตัว
<laughs> 능또? 에, 네 개를 했는데 지금. 아, 한 마리 잡혔네, 한 마리. 아, 큰 거 잡혔어요, 좀 큰 거. 아, 아, 한 마리라도 일단 잡아서 다행입니다. 아이, 지금 가방은 큰 거 가져왔는데. 네. 아, 즉석에서 다리를, 아, 못 도망가게 분지르네요. 아, 능또?
หนึ่งตัว
어, <laughs>
หนึ่งตัว
한 마리 잡혔네, 한 마리. 극간?
เออคือกัน
어, 라라이? 어?
หนึ่งตัว
능또? 아, 성또?
เออ
능성. 성또? 아, 저분도 지금 개구리 그 망을 설치했었는가 봐요. 근데 두 마리 잡혔다네요. 아이고, 뭐 한 열 개 정도 설치했는데.
บักหลายหนึ่ง
예.
เนี่ยนี่เด้อ
아, <laughs> 한 마리. 능또?
เออ
에이, 한 마리? 헤헤.
ได้อยู่ว่าเอาของเจ้าโอ้เบิดแล้วบ่
ออกจากไม่ถึงหรอกใส่ไฟ เออ
บ่มี ของข่อยก็ยังบ่มีขอยลองให้ขอยลองไปไปมา อันนี้ใส่เพิ่นเอามาใส่นั่น
예. 하이, 한 마리 능또 벗긴. 범이? <laughs> 오늘 아침 굶어 떤, 떤싸오 낀카오 벗긴
มีมีเขากิน มีปลา กิน
까오. 밥 먹으면 된다는 말인지. <laughs> 까오낀?
บุกินปลา
능또? 뭐야, 아, 물고기도 잡혔네요. 물고기. 그, 아, 약간 뱀장어 같은 것인지.
ขนาดว่าเส้นน้ำขอดนี่
아, 그냥 손으로 덮어서 잡네요.
망으로 안 잡히니까 손으로 잡네요. 아, 이런 진흙 같은 곳을 막 손으로 헤비면서 잡네요. 물고기가 있어요, 이 속에서. 어, <laughs> 참. 이렇게 먹거리를 찾을 수 있는 기술들이 있어요. 이게 생활이다 보니까.
บ่มี
범이?
บ่มีวู้
헤헤.
บ่มีกบ
<laughs> 개구리 두 마리, 작은 물고기 몇 마리, 오늘 아침 수확, 어, 수확량입니다. 개구리 잡는 사람들이 많네요.
เน่า
미버? 오! 물고기를 잡네. 딱 개구리는 못 잡고. 어이, 어떻게
บ่เน่าหรอมั้ง
이속을 뒤져가지고 물고기를 잡네, 다. 이거 음. 피리도 있고,
อืม โอ้ บ่เห็นเลย ว่านี่เห็นใส่ ใส่เลย
어, 약간 메기도 있는 것 같아요. 헤헤.
ตึบ
<laughs>
กระโดด
메기과네요, 메기과.
จับได้เลยกระโดด
어이, 참. 아, 솔찬이 잡았어요.